욕실에서 미끄러짐, 얼마나 불안한지 아시죠? 특히 샤워 후 바닥이 젖어있을 때마다 넘어질까 걱정이 늘 따라다니게 됩니다. 안전을 위해 매번 주의해야 하고 그 스트레스는 일상의 큰 짐이 되기도 합니다. 이런 고민이 쌓이면 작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걱정입니다. 이제는 걱정 없는 욕실을 만들어줄 제품을 소개합니다. 이 욕실 샤워 미끄럼 방지 매트는 PVC 소재로 미끄러짐을 방지하고 물기를 빠르게 흡수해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. 원하는 모양으로 커팅할 수 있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걷는 동안 안전하게 지탱해줍니다. 보관도 간편해 청소 후 쉽게 말리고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매트를 사용한 후 안전은 물론이고 청결에도 효과를 봤다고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는 욕실에서 넘어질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사용 후기들이 많습니다. 평균 평점도 매우 높아서 믿음을 주는 제품입니다. 이제 욕실에서의 불안감을 덜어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하루라도 빨리 이 매트를 사용해보시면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